먼저 하세요.
저, 제가 먼저 아까 얘기했으니까.
예? 아, 제가 먼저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니, 가위바위보 정하시죠.
아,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혼나시.
저는 항상 들지 않, 들지 않아요.
아, 말이 많아, 말이 많아, 말이 많아. 알았어, 알았어.
네. 하나, 둘, 셋.
저예요, 저. 어디서, 어디서. 빨리 좀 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어!
야, 짱이가 이기면 우리 다 먹는 거야?
말했지?
어, 짱이가 이기면 다 먹는 거야.
뭔 소리야? 나 말했지, 나 안 된다고. 하나, 둘, 셋, 둘. 아씨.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제로.
와, 야, 이제 마지막 판이다, 이제 마지막.
묵찌빠.
묵찌빠. 바이 바이 이거지?
아우, 예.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리드 무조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No. 숨 쉬어.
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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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바이 바이 묵. 묵에 묵.
와, 송준한 또 이겼어.
보고 있나?
와!
와!
지갑 꺼내는 거 못 봐, 꺼내는 거, 씨.
아, 진짜.
와. 뭐 드실 건가?
뭐가 맛있죠?
다 맛있어요.
소매를 공짜로 먹어가지고.
다 맛있어요.
추천 좀 해주실래요? 우리 피디님이.
아메리카노요.
아, 저는 어, 블랙 밀크티로 펄 추가로.
헐 추가로? 헐 추가까지?
속히 십구 번.
네.
속히 십구 번 탑승구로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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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감사합니다.
저는 수없이 이 묵찌빠랑 제로나 가위바위보 연습하거든요. 항상 하고 있어서 질지 않습니다.
네네.
팔천칠백 원 나왔네요.
제주항공에서 뜻하여 마지막 손님을 찾습니다. 제주항공 일이구 편 제주로 출발하시는 정천.
샀음. 맛있게 먹으세요.
영주고tv. 저는 이걸 먹기 위해서 저는 항상 이걸 연습해 왔어요.
막, 막, 학생들 막, 아, 피곤해.
계속 이미지, 이미지를 머릿속에 그리면서 거죠.
아우, 피곤해. 아우, 피곤해.
아,
쌤 그냥 쉬.
다시 제주도 갈 때에는 공차 앞에서 이 게임을 세 가지를 해서 두 판, 첫 판을 져주고 두 판을 이겨야겠다.
학생들 막 뜯고.
이거를 처음부터 그리고 있던 거죠. 맛봐 보겠습니다.
어. 아, 진짜 마세요.
이게 씹혀요. 막 씹.
아, 장효.
잘 먹겠습니다.
양.
영주고tv. 저는 내기를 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laughs> 영주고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빠요, 너요?
나빠요, 저요.
싫어요, 너요.